우리의 이야기는 붓과 함께 흘렀다. 어떤 붓은 기회를 주었고, 어떤 붓은 창의적이었으며, 또 어떤 붓은 의지를 함께 했다. 지금도 그 붓은 흐르고 있고, 이제 당신의 손에 쥐어진 과거와 현재의 붓, 두 선이 지금으로 이어질 때 당신이 그릴 또 하나의 시간, 그 이야기를 엿볼 수 있는 국내 유일의 붓박물관, 춘천 붓이야기 박물관.